예, 오늘 1월 23일입니다. 주말하고 주말에는 어디 갔다가 쉬고 월화 이렇게 연습장이 보수공사한다고 쉬었습니다. 그래서 한 4, 5일 연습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서 한 200개 정도 연습을 했는데 공이 역시 안 맞네요. 예. 오늘은 오니까 GDR에 새로운 골프장이 몇 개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된 연습장 구경도 할 겸 GDR 스크린 골프 시작하겠습니다. 9홀인데요. 오늘은 용평 비치힐 GC입니다. 1번 홀 파5입니다. 예, 길이는 448m고요. 내리막이 27m 정도 있습니다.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는 10.3m가 있고요. 랜딩 지점은 왼쪽이나 오른쪽 다 해저드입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연습하니까 며칠 쉬었다고 잘 안 맞는데 뭐 그렇게 감안을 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바람을 계산 안 했는데. 예, 바람을 갑자기 깜빡했습니다. 얘기한다고. 오른쪽으로 밀렸어요. 뭐 거리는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예, 뭐 우드를 갖고 치고 짧은 어프로치를 해야 되겠네요.
Ready.
러프입니다. 벙커 안 갈 정도로 쳤습니다. <laughs> 예, 100m 남았습니다. 오르막은 3.4m, 100m, 예, 웨지로 치겠습니다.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는 바람이기 때문에 약간 왼쪽으로 겨냥을 하고 웨지로 풀스윙 하겠습니다. 아이고, 바람을 타버렸네요.
<laughs> 머리 쪽으로 밀렸어요. 어이구, 첫 홀부터 위기인데요. 예, 10m 어프로치입니다. 어이구, 지나갔습니다. 어이구, 이거 왜 이러노? 서야 되는데.
Ready.
3.9. 어이구, 간신히 막았습니다.
Nice par. Ready.
용평버치힐GC 2번 홀입니다. 파4고요. 거리는 361m입니다. 내리막 12m가 있고요. 바람은 왼쪽 뒤쪽에서 오른쪽 앞쪽으로 부는 예, 뒷바람이고 슬라이스성 뒷바람입니다. 랜딩 지점의 왼쪽은 오비고 오른쪽은 해저드입니다. 361m고 뒷바람이고, 예, 그래도 저는 짤순이기 때문에 좀 제대로 신경 써야 되겠는데요. 아유, 작게 간 것 같은데? 큰일 났는데? 이게 좀 작게 갔습니다. 155m 남았는데요. 뒷바람성이 있기 때문에 6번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 조금 짧아도 되지 않을까 싶, 조금 좀 짧은 게 좋겠죠? 제대로 맞아야 됩니다. 땅을 치면 안 되고.
Nice on.
예, 151m 갔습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반 정도 보고요.
Ready.
2m, 5m, 7m. 7m입니다.
아우, 적게 받고 짧았습니다. 아휴, 짧으면 0점이라 그랬는데요. 용평버치힐GC 3번 홀입니다. 파3고요. 140m 정도 됩니다. 내리막 4m 정도가 있고요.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완전히 부는 10m 바람이 있습니다. 140m에 4m 내리막. 예, 136m. 이거. <laughs> 8번은 길 것 같고요. 9번은 짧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136이라, 예. 8번 치겠습니다. 조금 길어도 8번 치겠죠. 최소 하는 게 안 낫지 않겠어요? 140, 36.
Ready.
예. 8번으로 조금 달래서 쳐야 되겠습니다.
Ready.
아까 왼쪽으로 한 컵에서 반 컵에서 한 컵, 9m입니다. 오르막까지 계산했어. 9m. 짧은데 또 짧았습니다.
Concede par.
<clears throat> 용평버치힐GC 4번 홀 파4입니다. 거리는 269m 정도 되고요. 내리막이 3.6m 정도 되네요. 바람은 맞바람입니다. 10.1m. 랜딩 지점 좌우에 벙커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오비고 오른쪽은 해저드입니다. 예, 벙커를 벗어나야 되는 거리가 약간 짧아 보입니다만은, 예, 랜딩 지점에 벙커가 있기 때문에 벙커를 주의해야 합니다. 예, 맞바람이라고 공을 멀리 안 보내주네요.
77m 정도 남았고 맞바람입니다. 어쨌든 뭐 샌드로 풀스윙을 해야 되겠네요.
Ready.
어우, 너무 많이 왼쪽으로 당겼습니다. 아이고, 오버했어. 90m 가버렸어요. 왜 이러노? 뭐 어떻게 맞았는데? 어이구, 그거 바보같이 쳤습니다.
Ready.
15m 내리막. 15m, 5m 치고 10m 굴러가게.
Ready.
4m 치고 8m 굴러갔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요.
Ready.
어려운데요? 6m인데. 거의 한 클럽 정도 봐야 됩니다. 조금 더 보고. 아이고, 보기입니다.
Concede bogey.
용평 버치힐 GC 5번 홀입니다. 파4고요. 거리는 261m. 오르막 6m가 있습니다. 바람은 완전 뒷바람입니다. 9.7m가 있습니다. 랜딩 지점 앞에 벙커가 길게 늘어져 있고요. 예, 벙커를 피해야 되겠네요. 벙커를 지나가는 거리가 182로 나오네요. 오른쪽 왼쪽 다 오비입니다. 왼쪽은 물론 랜딩 지점 지나가서는 오비입니다. 오, 벙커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유, 예, 벙커 지나갔습니다. <laughs> 제스네요. 앞에 우리 한타 잃었기 때문에 어쨌든 만회를 해야 되는데요. 66m입니다. 근데 오르막 4.4m가 있고요. 한 70m 뒷바람이 있고요. 70m 치겠습니다. 예. 아우, 또 거기도 라이가 있네요. 약간 한 컵 정도. 5m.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Nice birdie.
용평버치힐GC 6번 홀입니다. 파4입니다. 거리는 351m 정도 되고요. 내리막 9.2m입니다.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부는 바람입니다. 맞바람성입니다. 랜딩 지점은 약 12m 정도 내리막이 있고요. 왼쪽은 해저드고 오른쪽은 오비입니다. 근데 왼쪽은 아마 저 계곡 쪽으로 떨어지는 쪽 같고요. 오른쪽은 언덕 같은데요. 예, 오른쪽으로 좀 쳐야 되겠죠. 바람도 오른쪽에서 왼쪽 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겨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왼쪽이 언덕이네요. <laughs> 다행히 왼쪽으로 갔습니다. 뭐야, 거리를 많이 남았네요. 153m가 남았고 오르막 1.4, 맞바람성 160m를 넘게 쳐야 됩니다. 160m라 160m를 치면 6번이 가겠나요? 155, 155. 예, 치겠습니다. 6번으로. 조금 6번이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이왕 뒷땅을 친다고 계산까지 하고 5번으로 <laughs> 치겠습니다. 예. 이 사실 150m 조금 넘어가면 6번인데 맞바람이 있어가지고. 어디로 그러고. <laughs> 벙커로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방향이 완전히 틀렸어요. 20m 넘게 남았고요. 28이 16. 예, 40m를 쳐야 합니다.
Ready. Ready.
조금 길었습니다.
Ready.
4m, 4m. 왼쪽으로 한 컵 정도 4m입니다.
어우, 놓쳤어요. 옆으로 빠졌습니다.
Concede bogey.
용평버치힐GC 7번 홀입니다. 파4고요. 거리는 302m 정도 됩니다. 오르막이 좀 있어 보이고요. 오르막 표시가 안 나오네요, 여기서는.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는 10.2m 슬라이스 바람입니다. 랜딩 지점 오른쪽과 왼쪽이 다 오비입니다. 302m라고 조금 약간 짧아 보인다고 이거 방심했다가는 그냥 바람 타면은 오비네요. 예, 약간 왼쪽으로 겨냥해야 되겠네요. 이 바람을 타고 나가면 돌아와줘, 살라줘. 예. <laughs> 빌었습니다. 125m 정도 남았고요. 오르막이 8m 정도 있네요. 133, 예, 135 정도 치겠습니다. 8번이네요. 135 정도. 오른쪽에 나무 가지를 맞을 수도 있는데 바람이 그쪽으로 불기 때문에 약간 왼쪽으로 보고 135. 나무 가지를 스쳤습니다. 스쳐가지고 지나갔습니다. 어이구, 똑바로 온다. 이거 찬스인데 짧으면 안 되는데요. 예, 9m, 9m인데 조금 길게 10m 정도 되고 짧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찬스입니다. 10m, 4.5 이상을 쳐야 됩니다. 볼 스피드. 예, 오예. 예, 볼 스피드 4.5 제가 제대로 쳤습니다. 용평버치힐GC 8번 홀 파3입니다. 거리는 162m고요. 내리막 3m가 있습니다. 뒷바람 9.8m요. 150 정도 쳐야 되겠네요. 150. 150 정도. 하하, 내리막이니까. 예, 7번 아이언으로 치겠습니다. 7번 아이언으로.
Ready.
앞에 파3에 못 올렸죠?
Nice on.
거리는 갔는데 많이 남았습니다. 왼쪽으로 한 클럽 이상 내리막입니다.
Ready.
7m. 예, 7m를 안 되게 쳐야 되겠네요.
Concede par.
용평버치힐GC 9번 홀입니다. 전반 마지막 홀인데요. 파5입니다. 거리는 450m 정도 되고요. 예, 오르막이 22m 정도 됩니다. 바람은 맞바람성 9.8m고요. 랜딩 지점 오른쪽과 왼쪽이 다 오비입니다. 예, 티샷 조심해야 되겠네요.
Ready.
예, 안전하게 쳤습니다. 세컨 샷은 오르막 샷입니다. 예, 계속 다 오르막이었겠죠? 맞바람성이고요. 왼쪽, 오른쪽이 다 오비입니다.
Fairway.
예, 잘 쳤습니다. 125m 남았습니다. 오르막 8.5, 135, 맞바람 145에서 140에서 145를 쳐야 합니다. 145 보면 7번인데요. 오르막이 있고 맞바람이고, 예, 7번으로 치겠습니다. 좀 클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Ready.
33, 143, 예, 8번으로 치라 하는데 저는 7번으로 치겠습니다. 이 오르막은 저는 공 구질 자체가 뜨지 않는 구질이라서 가지고 오르막은 제 공이 잘 멀리 안 갑니다. 어우, 이거 뭐야. 언덕으로 올라가 버렸는데요. 아이고, 이거 조심해요. 거리가 아주 조금 남았습니다. 이거 내리막이 심한데요. 1m 내리막 톡, 톡, 톡. 1m는 2m 쳐야 되는데 이게. 다행히 컨시드 받았습니다.
Concede par.
예, 용평버치힐GC 네, 9홀 2번으로 쳤습니다.